안녕하세요. 아트코리아 방송과 김달진이 함께하는 작가와 함께 시간입니다. 벌써 삼월 중순이 지났고요. 이제 많이 날씨가 풀린 것 같습니다. 저희 작가와 함께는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 가지고 있는 우리 디폴더 작가 중에서 한 작가를 선정해서 매월 서울아트가이드에 이렇게 한 명씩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달에 마침 우리가 구본웅 작가를 소개를 했습니다. 어, 구본웅 작가 우리 이야기하면 뭐 한국 야수파의 선구자 또는 뭐 조선의 로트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작가의 살아왔던 그런 거를 자료를 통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이제 구본웅이 한 페이지가 소개가 됐는데요. 여기에 또 여러 페이지를 소개할 수가 없어서 가지고 있는 자료 중에서 한 페이지로 요약해서 보여드리고 나머지들은 저희가 이렇게 아트코리아 방송과 함께 하면서 그 내용들을 더 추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 구본웅은 좀 독특한 작가였었죠. 그 아버지가 창문사라는 출판사를 경영할 정도로 좀 그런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었지만 일찍이 어머니를 잃고 유모의 어떤 실수로 인해 가지고 척추를 다쳤죠. 그래서 등이 굽어 몸이 이렇게 쇠약해지고, 그래서 그런 거에서 이렇게 연유돼 가지고 우리가 그 프랑스의 로트렉 화가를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이제 조선의 로트렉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구본웅은 경신보통학교에 재학하면서 미술에 이렇게 발을 들여놓고요. 그 고이동이 있는 그 와이엠씨 고려 미술에서 서양화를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또 조소, 우리가 조각을 배워서 천구백이십칠 년 선전 조선미술전람회에서 얼굴 습작으로 특선까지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그 목일회라든지 백만회 이런 미술단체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합문예진 청색지에 창간했었고요. 그 해방 이후에 문교부의 편수국 편수사로 임명이 되어서 미술 교과서를 편찬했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전쟁 무렵 이 무렵에 서울신문사에서 일을 했었는데 천구백오십삼 년 사실 나이 마흔일곱에 그냥 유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구본웅에 대한 거는 우리가 그 우인의 초상 해가지고 이따 이제 나오겠지만 그 이상의 초상으로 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개업한 데에서 제비다방과 연이어서 했지만 그 사업 실패로 아버지 출판사 일을 도왔지만 그런 또 우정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구본웅이가 남긴 작품은 많지 않은데 지금 일반적으로 한 이십여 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본웅의 작품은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강렬한 색채라든지 거친 붓터치, 그래서 프랑스의 우리가 얘기한 야수파의 그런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그 블라망크 제자였던 일본인 화가 사토미 가치치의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그 영향을 받은 관계 이런 거는 이따가 또 우리가 얘기하도록 하죠. 그에 대한 어떤 논문 학술지의 글로서는 그 서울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의 이하림 씨가 구본웅의 예술과 작품 세계를 구십삼 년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또 미술사 연구 십일 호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 미술사 김현숙 선생이 구본웅의 작품을 통해 본 모더니즘 수용의 일예 그런 게 있고요. 또 장준석 씨가 미술평단 육십사 호 이천이 년이네요. 구본웅의 예술과 친일 성향에 대한 소고 이렇게 나왔고요. 이천이십사 년 작년이네요. 인물미술사학회 미술사가 신수경 씨가 김중현, 구본웅, 이인성 유작 삼 인전에 대한 이야기를 그 미술사학지에 이렇게 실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조금 이게 구본웅하고 관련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좀 귀한 자료 이거를 좀 공개를 하고 싶은데요.
여기, 어, 보여드리는 이거는 우리 이제 소장품 중에서도 굉장히 좀 하이라이트에 되는 그런 소장품인데요. 이게 천구백사십칠 년에 만들어진 색명첩입니다. 그러니까 색깔의 이름을 우리 고유명사로 표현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색명첩 빗이름, 이걸 그 서양화 이세득 선생이 만들었고 구본웅 선생이 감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그 중요한 색깔이 육십 가지 색깔이 이렇게 어떤 실제적인 것이 이렇게 견본처럼 붙여져 있고요. 여기에 이제 그 색깔의 이름이 뭐 연두황빛, 또 영어, 일본어. 그러니까 그 색깔의 한 이름을 국어와 영어와 일본어로 이렇게 표기를 해가지고 보여주는 이런 색깔인데요. 여기에 보면 우리가 지금은 쓰지 않는 한 우리말 고유의 어떤 색상에 대한 이름이 여기 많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다홍빛, 또 뭐 주황미색, 귤빛, 장빛, 뭐 다갈색, 응? 추월 옥색, 뭐 자보라빛, 진해색, 그래서 육십 가지의 색깔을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이건 굉장히 좀 희귀본이죠. 그래서 이것이 저희 또 소장품이고요. 어, 요번에 이걸 찾았는데요. 아까 양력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 문교부 편수국에 있었다. 그러니까 이 교과서 창간에 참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팔일 어떤 초청장인데요. 지금하고는 이제 맞춤법이 좀 많이 다르지만 찬바람이 나고 학교도 개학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시간을 좀 빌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좀 모시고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고 해서, 어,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팔일 시간 뭐 열한 시, 그리고 여기 뭐 콘티넨탈 호텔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김경원, 구본웅 이렇게 두 사람의 이름으로 초청장이 있는데요. 이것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두 사람이 편저로 되어 있는 이런 교과서를 앞두고서 이제 그런 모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를 했던 것이 이걸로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천구백오십 년에 나온 미술 교과서예요. 근데 거기에 아까 얘기했던 그 초청인 김경원, 구본웅이 이 중등학교 미술교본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앞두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사십육 년에 미술계 분들을 모시고 그런 이야기를 나누겠다 했던 그 초청장과 연계가 되는 건데, 이거 동방문화사에서 그 나온 그런 교과서입니다. 여기에 보면 지금 우리가 얘기한 어떤 색깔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교과서에 실려 있는 거죠. 네, 뭐 가을에 대한 어떤 그림. 그래서 이것이 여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고우 그림이죠. 이런 것들이 이 교과서에 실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도안에 대한 것들. 그래서 이게 음, 꽃에 대한 그림, 이런 것들이 실려져 있는, 이건 중등학교 미술교본 두, 이 학년 교과서이고요. 또 그분들이 이 삼 학년 표지 그림은 거의 같죠. 삼 학년 미술교과서를 오십 년도에 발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석고 대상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중학교 네, 어떤 뭐 바다에 대한 그림, 네, 여기 어떤 풍속 이런 걸 또 보여주고 있네요. 인물, 어머니 이런 것이 그 한국화가 김경원과 구본웅이 만들어냈던 그런 교과서를 저희들이 이렇게 소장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관련된 그 구본웅에 대한 그런 내용을 보여드리는데요. 천구백사십구 년 이월 일일 조선일보와 이월 이일 조선일보의 결의 미술을 널리 말함. 그래서 그 결의 미술에 대한 거를 이렇게 신문을 통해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하고는 좀 이제 맞춤법이 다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거를 신문을 통해서 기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천구백오십사 년에 천일화랑에서 삼 인 유작전이 열렸습니다. 그때 작고했던 우리가 서산, 구본웅, 철마, 김중현, 김중현, 이인성 이 세 사람에 대한 유작전이 열렸는데요. 그 당시 그 구본웅에 대해서는 대담한 성격 해가지고 임하동 선생이 그 작품 세계를 얘기했고요. 김중현에 대해서는 민족의 향수라고 해서 김호성이라는 사람이 그 작품 세계를 얘기를 했습니다. 이인성에 대해서는 천재적인 기질 해서 그 당시 서양화가 박영선. 이건 그 삼 인 유작전에 대한 각각의 그 작가에 대한 예술관을 이 세 사람이 얘기했던 굉장히 또 중요한 사료가 되죠. 그리고 그 전시가 열리는 동안에 오십사 년 구월 십사일 서울신문에 보면 이 세 사람에 대한 추도식을 전시장에서 갖게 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실려져 있는데요. 여기 지금 중앙에 있는 분이 아마 이 지금 고희동 선생님 같고요. 그분들에 대한 추도식에 대한 기사까지 났습니다. 어, 지금하고는 이게 칼라가 굉장히 많이 다른데요. 이게 지금 얘기하는 이상을 그린 우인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한국 근대미술 육십 년 전에 이제 본격적으로 선보이면서 우리에게 이제 굉장히 낯익은 그런 그림인데, 처음에 이렇게 공개를 했으면 거의 블루 색톤이었었는데 나중에 이제 또 많은 어떤 보존 처리 이런 걸 거쳤었죠. 그리고 그 대표적인 또 이 나부 이런 그림이죠. 네, 명칭은 지금 정확하게 뭐 나부가 아니고 뭐 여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입니다. 그 칠십이 년도에 근대미술 육십 년 전에 이제 보여지면서 여기 보여졌던 이 나부, 이것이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소장이 되어 있고요. 옆에 칠십이 년 구월 육일 서울신문이거든요. 이상의 초상화 발견, 선전에 특선한 구본웅 화가가 그려 텁수룩한 머리, 거친 수염, 사진과 흡사하다. 아들 구한모 씨가 소장했다. 삼십오 년 만에 공개했다. 야수파적 대담한 필치 최고의 걸작.
이 초상은 그 이후에 사실은 이 문학사상 창간호 표지에 이 그림이 실려지면서 이제 더 세상에 이렇게 알려지게 된 거죠. 문학사상 표지화입니다. 여기 보여주는 이것이 그 구본웅의 어떤 정물 두 대표작에 해당이 되죠. 그 칠십사 년 무렵에 그 사람의 발표했던 거를 모아서 하나의 어떤 유고집을 만들었는데요. 사후 이십 년 만에 햇볕 본 미발표 유작들 해가지고 그분의 어떤 유고, 펜화 이런 걸 공개해서 하나의 책자로 만들어냈습니다. 칠십사 년도. 예, 이 작품도 그 구본웅의 정물입니다. 그리고 팔십삼 년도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 시절이요. 그때 그 전시장 하나의 한 벽에 구본웅의 어떤 그 특별전 그 몇 점을 했는데요. 국립현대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여섯 점 그의 대표작을 이렇게 한 벽면에 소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것이 그 전 국립현대미술관 윤범모 관장이 팔십삼 년에 한국일보에 한국 현대미술 백 년 시리즈로 소개를 했었을 때죠. 그 당시에 이제 그 구본웅에 대한 그 어떤 전면 기사 해가지고 이렇게 소개가 됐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구본웅의 뭐 초상이죠. 사진? 이런 것이 구본웅의 사진입니다. 이게 호암에 소장되어 있었던 군마 이런 것들이요. 그 코리아아트 이천이 년 오, 유월 호에 정준모 씨, 그 당시 국립현대미술관 학예실장이 파격과 비범의 화가 구본웅에서 구본웅에 대한 어떤 작품 세계를 이렇게 소개를 했었었죠. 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군마.
조선일보 이천십 년 이월 이십삼일자인데요. 이상과 천구백삼십 년대 경성의 모던 뽀이들 해가지고 조선의 로트렉 구본웅과 동양인 이런 이야기에서 여기에 이제 그 두 사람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또 신문 지상에 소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미술사가 황정수 씨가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었던 것처럼 그 일본의 사토미 가치초와의 어떤 상호 영향관계 이거를 그 잡지에 소개를 했는데 미술세계 이천십팔 년 일월 호에 근대 한일 화단의 구본웅과 사토미 가치초의 문화 혼성해서 그 작품의 비교를 했죠. 그래서 그 사토미 가치초의 스승이 이제 블라망크죠. 프랑스 야수파와. 그래서 이게 그 두 작가의 어떤 비교되는 이런 작품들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또 우인의 초상, 그 인물에 대한 비교, 또 우리가 얘기했던 아까 그 나부에 대한 어떤 비교, 그리고 이천십구 년 그 서울경제신문에 그 당시 조상인 기자가 썼었던 건데요. 구본웅의 그 친구의 초상에서 붉게 번뜩이는 눈빛, 식민지 지식인의 고뇌를 담다. 그래서 이렇게 작품에 대한 거를 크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나오는 소식지죠. 그 월간, 열, 격월간 안녕미술지 이천이십일 년 삼, 사월 호에 그 구본웅의 차남 구상모가 기억하는 화가 구본웅이라는 것이 이렇게 실려져 있는데요. 그 아버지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버지는 동네에 네, 어머니가 출산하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얼마 후에 산후통으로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동네 젖동량으로 컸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할, 할아버님은 변씨 할머니 변동림과 이렇게 재혼을 하셨는데요. 그 변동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버지를 길러주신 변씨 할머니의 이북 동생이 변동림. 변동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김환기의 그 부인 김향안의 또 다른 이름이죠. 그런 또 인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거기에 그 아버지가 만들었었던 청색지라는 이런 잡지 이런 거를 이렇게 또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 조선일보 지상의 미술관, 네, 지금 뭐 국립현대미술관 학예연구실장이 됐던 김인혜 씨가 이렇게 전면 기사로 소개를 했었던 건데요. 이상과 구본웅 또 박태원의 그 우정을 이렇게 전면 기사로 해서 그 세 사람의 우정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또 풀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의 이거를 삽화했던 이승만 선생이 그렸던 어떤 캐리커처라고 할까요? 삽화, 이 그림이 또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죠. 이천이십일 년 그 윤범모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이 현미경으로 본 명화, 시인의 초상화와 상처 입은 시대에서 그 우인의 초상, 또 이 그림을 이렇게 크게 소개를 했습니다. 우리 뭐 근대미술 작품을 이야기할 때 정말 어떤 대표적인 작품으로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이 지금 여러 차례 소개된 이런 구본웅이 우인의 초상, 이상을 그린 이 그림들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이죠. 예화랑에서 그 천일화랑을 함께 보여줬던 그런 전시를 하면서 그 오십사 년에 있었던 구본웅, 김중현, 이인성 유작 삼 인전을 육십구 년 만에 다시 소환해서 그 당시에 그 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소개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그 가족에 해당되는 김중영 화백의 딸 김명성, 구본웅의 두 아들 구상모, 구순모 이런 자녀들이 이렇게 또 동아일보에 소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그 가지고 있는 구본웅에 대한 관련 자료로는 칠십사 년도에 그 한화랑에서 있었던 구본웅 시화 유고전, 유화 수채화 소묘 특별 전시했었던 그 당시에 이런 팸플릿인데요.
그리고 그 칠십오 년도에 한일화랑에서 구본웅, 이인성, 이중섭 또 삼 인전이 열렸습니다. 그 한일화랑은 그 당시에 주소로 종로구 관훈동 칠 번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색으로 이렇게 실려져 있는데요. 지금 아까 그 우리가 본 구본웅의 그 군마, 또 이인성, 이중섭 삼 인전이 열렸었습니다. 칠십사 년에 나온 구본웅의 시화첩 허둔기, 이게 한국 근대미술연구회에서 발행이 됐는데요. 거기에 이제 구본웅이 이렇게 남기고 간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그림과 함께 소개가 됐습니다. 허둔기. 금성출판사에서 나온 한국 근대회화 선집 양화 네 번째는 이 구본웅과 이인성의 두 사람을 해서 그 구본웅의 어떤 대표적인 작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이제 집중적으로 소개가 됐던 거죠. 그리고 그 금성출판사에서 나왔던 한국현대미술 대표작가 백인선집 그 칠십이 번째 권이 구본웅이었었죠. 여기에 구본웅의 이런 뭐 칼라는 굉장히 뭐 많이 다르죠. 이상 우리 구본웅 그렇게 일찍 어떻게 타계를 했었었지만 우리 근대미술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어떤 야수파 이런 것을 우리 화단에 도입한 그런 선각자이기도 하고요. 또 그런 어떤 불행한 어떤 신체적인 이런 것도 이렇게 극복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이런 작품을 많이 남기고 간 그런 작가입니다. 사후에도 많은 이렇게 연구가 일어나고 있고요. 저 관심들이 많아졌는데 또 이런 것들이 더 정착되고 더 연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미술계에서 지금 얘기되고 있는 한국 근대 미술관 이런 것들이 빨리 설립이 돼서 이런 근대 미술에 대한 더 집중적인 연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